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신천지 교인들이 23만 명이나 됩니다. 그리고 수많은 돈이 쌓여 있고 수많은 부동산이 있고, 오늘 이만희 회장이 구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 걸림돌에 있는데, 구속이 본인이 볼 때는 구속이 돼야 됩니다. 왜? 그래야 정리가 됩니다. 또 지금 군부는 어떻습니까? 감시 카메라에 7번이나 찍혔는데도 몰랐다. 그렇게 군이 지금 헤어져 가지고 국민들이 믿을 수가 없어, 군을. 그게 왜 그렇게 되느냐. 총 다 빼뜨리고 총은 안 만치고 휴대폰으로 총으로 만들고 있는데, 휴대폰 만치고 있는데 무엇이 그렇게 군이 지키겠습니까? 국방부 장관하고 합참의장은 반드시 사퇴해야 됩니다. 이 부분 책임을 져야 됩니다. 왜 거짓말을 했어요? 국회에 나가고 두 사람은 거짓말까지 했어요. 분명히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. 그리고 부동산 3법, 지금 전월세, 이거 전세, 월세, 주인들하고 전세부, 임대차 분들하고 싸움만 지금 만드는 겁니다. 아니, 법을 통과시키려면 법을 좀 따듬어 가지고 준비를 해서 시간을 두고 해야지. 어제 법 통과됐는데 오늘 땅땅 두드리비 뭐, 그 무슨 법이에요, 그게. 국민 여론 수렴은 하나도 없고 완전 막가파. 그리고 오늘 서울은 뒤집어졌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미래통합당이 서울은 48%대가 나왔답니다. 민주당은 32%대가 나왔답니다.
서울 사람들은 왜 그러느냐? 지금 부동산 때문에 문제가 있고 또 서울을 세종시로 다 간다 하니까 뭐 서울 사람들은 아무래도 뭐 자기들이 서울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겠죠. 그것도 서울 분들의 뭐 좋은 건 아닙니다. 그러나 저는 세종시로 가는 거는 반대합니다. 모든 청와대고 뭐이고 다 가는 거는 반대합니다. 왜? 세종시는 거리 상황에 서울하고 얼마 안 떨어지기 때문에 서울 집값 내릴 수가 없어요. 아예 전부 다 강원도로 가든지 그래 안 하면 저 경남으로 가 보내든지 그래야지. 뭐 지금 충청도 사람들이 좋아하겠지. 뭐 전라도 사람들이야 자기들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정부가 뭐 하고 문재인 하는 거는 뭐 무조건 100% 좋은 거니까 따라가겠지. 그러면 다른 지역 사람들은 관심 없어요. 무슨 관심 있겠어요? 부산 사람이나 경남 사람이나 경북 사람이나 관심 없습니다. 수도를 옮기든지 말든지 간에. 그래서 지금 전부 정부 부처에 한 곳도 성한 데가 없고, 국회는 176석 있다고 마음대로 밀어붙이고 마음대로 막 땅땅 두드려 피고, 나중에 법이 잘못되면은 누가 책임질 겁니까? 국민이 이제 책임질 거예요. 그렇다고 민주당이 책임질 거예요. 법이라 하는 거는 한번 만들 때 신중해야 됩니다. 여론수는 확실히 해야 되고 모든 법안들 그래요. 그래 안 하면은 그 법안들이 가다가 많은 사람을 다칠 수가 있어요. 왜 그걸 모른단 말입니까? 정말 나라가 막가파가 돼가지고 어디로 갈지. 비가 지금 많이 오는 것도 뭐 때문에 전부 산을 뭐 다 깎아삐고 산에 뭐 전부 다 태양 설치해삐고 수목이 없으면은 날씨도 덥고 또 너무 춥고, 어? 겨울에 한번 보십시오. 한국에 20도 같으면은 북한은 40도입니다. 40도. 왜 그러는 거 압니까? 수목나무가 없다 보니까 그렇다 말입니다. 그리고 오늘 통일부가 참 장관된 지 이틀 3일도 안 되면서 오늘 8억을 북한에 또 준다 하네요. 북한에 주기 전에 북한에 뭘 받고 주든지 아무것도 안 받고 무조건 북한이 어려우니까 우리는 해줘야 돼. 그럼 그게 북한 주민들한테 돈이 들어가느냐? 아니다 말입니다. 미사일 발사, 미사일에 돈이 들어가고, 김정은 정권에 돈이 들어가는 거지 국민들은 단돈 10원도 쓰지를 못해요. 대한민국 왜 그렇게 삽니까? 참 한심한 정부고 한심한 국민이고 한심한 나라고. 그래가지고 관광도 또 빨리 지금 한다고. 그 북한 뭐 공고마가 그러지 말고 공산주의하고 북한에 한국은 능가피란 말입니다. 참 한심한 나라다, 한심한 나라라.